예제 중에서 자동 채우기 1번 파일을 열어본 모습입니다. 특정 내용을 복사하기 위해서는 해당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누르거나 이 클립보드에 있는 이 복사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점선으로 표기가 되면서 복사 대상인 것을 표기를 해주는데요. 복사할 위치에 셀을 위치시키고 컨트롤 V 혹은 이 붙여넣기 버튼을 누르시면 복사했던 영역이 그대로 복제가 되는데요. 이 옵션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이 이 값을 체크를 하시면 복사 원본의 그 데이터만 복제가 되는 것이고요. 그 아래에 있는 서식을 체크를 하시면 데이터 내용이 아니라 그 셀이 가지고 있던 그 서식들만 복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옵션을 그냥 기본인 붙여넣기로 일단 체크를 했고요. 현재 컨트롤 C로 복사했던 그 복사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셀을 선택하시고 붙여넣기 옵션을 하시면 계속 동일한 내용들을 이렇게 복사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ESC 키를 눌러서 이 복사 상태를 해제를 하시고요. 이처럼 동일한 내용을 계속 복사를 해야 되는 경우라면 굉장히 단순한 방법으로 과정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원본 셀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보면 이런 핸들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하는 것으로 그런 과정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셀을 클릭을 해서 보면은 데이터의 내용과 어떤 그 서식이 그대로 복사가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 있는 옵션 단추를 눌러보면 기본적인 셀 복사 옵션 말고 다른 옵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누르시면 서식 말고 그 데이터 내용들만 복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르게 서식만 채우기를 해서 그 서식들만 동일하게 채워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숫자를 한번 자동 채우기 해볼 건데요. 이 셀을 하나 선택하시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동 채우기를 해봅니다. 역시 이곳에서도 옵션 버튼이 나타나는데요. 이것을 누르고 서식 채우기, 서식 없이 채우기 이러한 부분들은 이것과 동일한데 숫자 데이터이다 보니까 연속 데이터 채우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체크를 해보시면요. 원본 셀의 내용이 그대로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원본 셀에서 1씩 증가하는 어떤 그런 숫자 데이터의 연속 채우기가 됩니다. 이런 것이 문자와 다른 어떤 숫자 자동 채우기의 특징이 되겠고요. 이번에는 숫자와 문자가 결합이 되어 있는 어떤 그런 경우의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드래그해서 자동 채우기를 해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이 복사 자동 채우기 옵션이 연속 데이터 채우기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120 다음에 1씩 증가하면서 이렇게 복제 결과가 표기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것도 셀 복사로 체크를 하시면 이 처음 원본과 동일한 내용이 반복되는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문자와 숫자가 결합이 된 이 형태도 마찬가지인데요. 클릭 드래그를 해서 만약에 이 옵션이 연속 데이터 채우기라면 1씩 증가해서 이렇게 숫자가 변하는 어떤 그런 서식이 될 것이고요. 셀 복사에 체크를 한다면 원본과 동일한 내용이 반복되는 그런 결과를 표기를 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두 데이터의 차이만큼 증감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셀의 120과 114의 어떤 6 정도 차이 나는 그런 셀들을 다 선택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하시면 이 셀에서 이 셀로 넘어갈 때 6만큼 감소했기 때문에 다음 셀로 넘어갈 때도 6씩 감소하는 연속 데이터 채우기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이라면 이곳에서 이곳으로 넘어갈 때 100 정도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택하고 자동 채우기를 했을 때 역시 결과값들이 100씩 증가하는 결과 수치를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자동 채우기 옵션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2번 워크시트를 선택을 해보시면 이 부분에 있는 주소 항목들이 너무 장황한 것 같아서 여기에 새로운 열을 하나 만들고 주소의 맨 앞 두 글자만 따서 대구, 강원, 서울 이런 식으로 쭉 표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부분을 빨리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이곳을 선택하시고 대구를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자동 채우기를 쭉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결과를 지어줍니다. 결국은 이제 문자 데이터가 복제가 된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대구라는 내용만 계속 반복이 되었을 텐데요. 이 옵션 버튼을 한번 보시면 빠른 채우기라는 어떤 새로운 옵션이 있습니다. 이것에 체크를 하시면 제가 원했던 대구, 강원, 서울, 경기, 이천 이런 식으로 맨 앞 두 글자만 자동적으로 채우기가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기존 목록과 바로 연이어져 있는 열에 정보를 입력을 했을 때는 연이어져 있는 목록을 분석을 해서 아, 이 대구는 여기에 있는 데이터의 앞 두 글자만 딴 것이구나 라고 자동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서 빠른 채우기를 하시면 다른 행에 있는 어떤 정보들도 위에 있는 것과 동일하게 쭉 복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Delete를 누르고 다시 한번 해보면요. 여기에 기획이라는 어떤 내용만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쭉 복사를 하고 여기에 있는 빠른 채우기를 체크를 하면요. 여기에 있는 기획, 홍보, 개발 앞 두 글자만 이렇게 따서 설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Delete 눌러서 지우시고요. 이렇게 연이어져 있는 데이터 입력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 정도 띄어져 있는 공간에서 방금 전과 같은 내용을 한번 입력을 해보면요. 아래로 자동 채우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빠른 채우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오류 표시가 납니다. 왜냐하면 이 빠른 채우기라는 것은 바로 연이어져 있는 데이터들을 검색을 해서 그런 어떤 패턴을 분석해서 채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독립적으로는 어떤 그 명령을 적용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